9월 가족 중 한 명이라도 이 띠 있으면 로또 사세요. 로또 당첨돼 농협 본점 구경합니다. 누구나 한 번쯤은 상상해 보셨을 겁니다. 만약 내 가족 중 한 명만이라도 로또에 당첨된다면 집안 전체가 얼마나 달라질까? 농협 본점 앞에서 당첨금을 찾는 그 순간 얼마나 짜릿할까 말이죠. 사주 명리학적으로 2025년 9월은 을사년 기유월로 금의 기운이 절정에 달해 재성을 강하게 자극하는 시기입니다. 특히 가정 내 가족 구성원 중 단 한 명만이라도 이 기운을 크게 받는 띠가 있다면 그 집안은 뜻밖의 횡재수를 얻고 농협 본점을 찾아갈 만큼 큰 재물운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. 황금거북이를 두 번 눌러 기를 받아 가시기 바랍니다. 그 주인공은 바로 용띠, 말띠, 돼지띠입니다. 댓글에 복 들어와라 적어두시면 9월 가족덕으로 들어오는 재물복이 더 크게 이어질 것입니다.